그 다음 토픽이 식이요법 하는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야. 아니 어, 어떤 사람은 소금이 좋다고 죽여 먹으라 그러고 무슨 남미에서 사온 소금 먹으라 그러는데 국가 차원에서 전 세계가 소금을 이제 규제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소금에 대한 문제가 핫 이슈인데 그걸 이제 제암거슨의 생리학적 이론으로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하는 게 있어요. 인터넷을 보면은 저염식, 무염식을 해야 된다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소금이 몸에 좋다는데 이게 어떤 게 맞는 말인가 아, 혼란스러우시죠. 그래서 오늘은 어, 소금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주장하는 제암거슨 식이요법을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저염식, 야채식을 하자. 많은 환자들이 그래요. 자기는 무염식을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힘들어서 저염식을 한다. 그래서 자기 불안하다. 그러면 무염식은 뭐고 저염식은 뭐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염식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채소를 비롯한 모든 식재료 속에 이미 우리한테 필요한 충분한 소금 성분, 나트륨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트륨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데 절대적인 미네랄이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염식이라는 거는 있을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하자는 건 저염식인데 우리 제암거슨 식이에서 말하는 저염식은 뭐냐? 식재료를 요리할 때 맛을 내기 위해서 소금을 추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저염식의 정의입니다. 제암거슨요법에서 주장하는 저염 야채식의 원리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세포 속하고 혈액 속에 나트륨과 칼륨을 그리고 물과 산소를 어떻게 재조합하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염식을 하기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식이요법을 한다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에요. 첫 번째는 절실해야 돼요. 그죠? 음식을 바꾼다는 거는 절실한 사람. 정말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어, 난 살을 빼야 돼. 암이 나야 돼. 혈압이 없어야 돼. 절실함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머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아, 이래서 소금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아, 이래서 채식해야 되는구나. 그래야지 몸이 움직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일주일, 이주일, 한 달 해나가면서 몸이 바뀌는 거를 바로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충성스럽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잘 들으시면 아마 저염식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생리학적으로 소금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우리 몸 세포 안에는 이제 많은 물들이 있는데 이 물들이, 물 분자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 자유스러운 프리폼의 물이 아니에요.
일정한 구조가 되어 있는 정형화된 물 분자여야지만 이 세포가 신진대사를 잘해서 단백질도 만들고 에너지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 규격화된 물 분자들이 흐트러져 버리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포는 병이 들거나 죽거나 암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에 이 물의 구조가 깨질까요? 세포 내로 나트륨과 물이 들어오고, 나트륨이 들어올 때는 항상 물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나트륨도 화학적으로 플러스 일가예요. 그럼 나트륨이 들어오면 그 들어온 만큼 플러스 일가인 칼륨이 나가게 돼 있어요. 근데 칼륨은 산소랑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나트륨과 물이 세포로 들어오고 세포 안에서 칼륨과 산소가 빠져나가게 되면 이 물 분자가 깨지게 되는 것이죠. 이거를 조직 손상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얘기해 볼게요. 우리 몸속에는 다양한 미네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나트륨과 칼륨인데, 우리 몸 전체에 있는 나트륨의 구십삼 퍼센트는 세포 속에 있는 게 아니라 피 속에, 혈액 속에 있어요. 왜냐하면 세포 안에 나트륨이 많으면 세포는 건강하지 못하니까. 그리고 세포 속에는 칠 퍼센트만 있어요. 거꾸로 우리 세포 속에 유익한 칼륨은, 우리 몸 전체의 칼륨은 세포 안에 구십칠 퍼센트가 있어요. 피 속에는 삼 퍼센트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삼투압의 원리에 의하면은 나트륨과 칼륨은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거로 흘러가야 돼요. 그런데 세포가 자기가 생존하기 위해서 이 진리를 거역하는 거예요. 이 우리 세포에 펌프가 있다는 거 고등학교 시간에 배웠을 텐데 기억나시나 모르겠습니다. 펌프를 돌려가지고 세포 안에 얼마 없는 칠 퍼센트밖에 없는 나트륨을 계속 피 속으로 뽑아내요. 그리고 반대로 또 풍차를 돌려서 세포 안에 구십칠 퍼센트나 있는데 피 속에 삼 퍼센트밖에 없는데 칼륨을 계속 세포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포가 건강하게 되는 것을 역조직 손상 증후군이라고 그래요. 제암거슨 식이요법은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소금을 많이 먹게 되면 혈액 속에, 피 속에 나트륨의 농도가 올라가겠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나트륨과 칼륨은 우리 인체를 유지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미네랄이다. 근데 혈액 속에 나트륨과 칼륨은 일정한 양만 들어있어야 돼요. 이 정상 범위 내에 깎기 좁습니다. 넓지가 않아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만 많거나 조금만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이 위험하게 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소금을 많이 먹어서 피 속에 나트륨이 막 올라가. 그럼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 피 속에 있는 나트륨이 세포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트륨이 들어갈 때 물이 같이 들어간다 그랬죠? 그럼 세포는 물에 퉁퉁 불어요. 이걸 세포 부종이라 그래요. 그러면 플러스 일가인 나트륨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만큼 플러스 일가인 칼륨이 세포에서 피 속으로 나와야 돼요. 그럼 칼륨이 나올 때 산소가 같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세포 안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저산소, 무산소 환경이 되면 아시죠? 산소가 없으면 세포는 에너지 대사를 정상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세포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거슨요법이 왜 저염식을 하냐면은, 자 봅시다. 우리가 소금을 덜 먹어요. 그러면 피 속에 나트륨이 떨어져. 저나트륨 혈증이 생기면 사람이 이 뭐랄까 기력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머리도 아프고 막 토하기도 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심각하게 떨어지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세포 속에 저장되어 있는 나트륨을 빼내오는 거예요. 그래서 피 속의 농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나트륨이 나올 때 물이 빠져나오니까 세포 부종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트륨이 빠져나온 대신 그만큼 피 속에 있는 칼륨이 다시 들어가니까 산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세포는 다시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어, 세포 내에 나트륨과 칼륨이 어떻게 분포하느냐, 아, 이거에 의해서 세포의 건강이 유지된다. 그래서 우리가 소금을 줄여 먹어야 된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저염식을 한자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제암거슨 식이요법이에요. 어려, 어려운데 알아듣겠어요?
저는 알아듣겠는데 어려워하신 분들은 또 어려워할 것 같아요.
어. 음. 많은 사람들이 소금 먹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짜서 안 되는 줄 알아.
맞아요. 그게 몸에 안 좋은 줄 알고 그냥 짜니까.
어. 그래서 이게 거슨 이론의 키포인트거든요. 많은, 많은 의사들도 거슨요법을 어려, 어려워하는 게 이 부분을 이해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걸 내가 쉽게 설명한 거지.